하나 둘 셋 박수 대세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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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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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아 좋 입을 크게 벌리고 합니다. 하하호호 호호하하. 자, 오늘은 실버 건강체조, 백세 건강법. 그래서 웃고 춤추고 노래하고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서 해보세요. 자, 손을 따라 해보세요. 손을 많이 움직이고 쓰면 뇌가 밥을 먹고 운동을 하고 손을 몸을 가만히 있으면 뇌가 좋아하고 사그라든다. 좋아하는 게 좋아요? 사그라든 게 좋아요? 좋아하는 게 좋지. 사그라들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뇌가 잠을 자요. 뇌가 잠을 자면 몸을 움직이기가 싫어. 그래서 우리 뇌는 따라해봐요. 우리 뇌는 편안한 걸 좋아한다. 움직이는 걸 싫어한다. 움직이는 거를 싫어하는 걸 이겨야 돼. 내가 아이고 일어나세요 이러면 귀찮아 죽겠다고 막 이러면 뇌가 아이고 좋다 자자 이래야 돼. 그러면은 점점 뇌가 짜그라들고 쪼그라들고 양이 적어져서 나중에는 움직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워있는 거야. 그러니까 나도 힘들어 요올라면. 그런데 요거 힘든 걸 내가 이겨야 돼요. 그러면 내가 젊어지는. 그러니까 내가 올해 25살이지. 아이고 참네. <laughs> 그래서 내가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이 나를 기다려주고 같이 와서 내가 웃고 체조를 하니까 나는 젊어질까 자꾸 늙어질까?
젊어지지.
더 젊어지기도 있지만 뇌가 젊어져. 뇌가.
예.
그러니까 치매가 안 걸리고 기억력이 좋고 이런 거 공부해도 안 잊어버리고 또 오잖아. 여기 글씨에 안 써놨거든요.
예.
그래서 자, 손을 많이 움직임 따라해봐요. 손을 쥐고 펴고 벌시고 붙이고 구부리고 때리고 비비고 마사지하고, 네. 자, 털고 튕기고 돌리고 당기고 누르고 많이 하면 뇌가 젊어지고 밥을 먹고 똑똑해지고 기억력 좋고 잘 웃고 춤도 잘 추고 얼씨구 졸씨구 지화자 좋구나 잘한다 내가 청춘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가만히 봐봐. 내가 여기 지금 20년을 일하고 다 했는데 어르신들하고. 그래서 저기 가면 오늘도 여기 금방 군청 뒤에 갔다 왔잖아요. 106 엄마가 아이고 우리 큰아들 왔다고 올라오시는데 오늘은 다리가 아파가지고 1층에서 2층에 못 올라오셨대. 이거 거기는 엘리베이터도 있잖아. 그런데 봐봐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 우리 어머니 보니까 뇌가 아까 1250g이라고 그랬죠? 1250g이면 돼지고기 몇 근이에요? 돼지고기 한 근 몇 g이야? 그래, 봐봐. 우리 저 아버지 공부 잘하니까 공부 잘 웃잖아. 춤도 잘 치고. 그 돼지고기 두 근하고 50g이 더 있는데 어머니 91세에 돌아가실 때 사진을 찍어보니까 뇌가 그게 돼지고기 두 근이 다 없어지고 500g만 남아있어. 500g만. 그런데 치매가 안 걸렸어요, 아직. 어? 아직 자기가 밥 먹고 빨래하고 똥 누고 오줌 누고 자기가 다 다니면서 다 했어요. 그걸 보고 나는 아, 열심히 막 엄마는 일을 했어. 죽은 날까지 일했어. 그러니까 내가 사그라져도 건강을 챙기고 있다면 안 움직이면 내가 이제 기억이 없어. 이 운동을 많이 하면은 더 건강하게 오래 사신다 이 말이에요. 아셨지요? 네. 그러면 열심히 해야 돼요. 더 열심히 해야 돼요. 네. 더 열심히. 자, 손 위로. 어이, 그렇지. 아래로. 밖으로. 안으로. 아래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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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아래로. 위로. 밖으로. 안으로. 이야, 100점, 100점. 야, 대단하십니다. 야, 너무 잘하시기 때문에 대학교 수준으로 갑니다. 대학교 수준은 저하고 반대로 하는 거예요. 반대로. 나하고 반대로. 내가 위로 하면 알로. 야, 이제 여기 충청도도 나온다. 내가 분명 위로 했는데 알로 하시네. 그럼 좋다. 나도 알로. 어이야. 울러. 밖으로. 안으로. 오, 예. 위로. 오, 그렇지. 알로. 울러.
알로.
아래로.
위로.
울러, 알로. 이야, 대단하시네. 울러, 울러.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위로, 위로, 위로. 아래로, 위로, 밖으로, 속으로.
아래로, 위로, 밖으로, 속으로.
아버지는 다 따라. 야, 근데 대단하시네. 야, 여기 진짜 여가 터가 좋은가 봐. 자, 태권도 하면 태권도. 자, 태권도 지르기 준비하면 아싸 합니다. 태권도 지르기 준비 아싸. 배로 해야 돼, 배로. 목 근육으로 하 이러면 감기 들어와요. 배로. 자, 질러 하면 하 합니다. 요 손이 중요해, 손이. 자, 손. 주먹. 안에 건 주먹. 바깥에 거 보자. 자, 질러 하면 하 합니다. 질러!
오, 예. 요걸로 맞으면 졸도한다. 이제 북한에서 못 쳐내려와. 이 어르신들이 이렇게 태권도 잘하는데 왔다가는 반 죽는다, 죽어. 자, 두 번 질러! 하! 하! 보자기! 자, 세 번 질러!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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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아, 이게 주먹. <laughs> 자, 이거 너무 잘하시기 때문에 요거 주먹. 요건 보자기. 자, 질러 하면 기합 쳐야 돼요. 배로. 자, 질러! 주먹!
주마.
이건 보자기.
보자기.
자, 여기 네 체제야. 자, 두 번 질러! 하! 하! 보자기!
보자기 하나.
주먹! 자, 세 번 질러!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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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자기! 예, 지금 엄마 주먹. 그렇지? 예. 자, 네 번 갑니다. 네 번. 자, 네 번 질러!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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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야, 야, 100점, 100점. 너무 잘하시네. 요걸 요렇게 잘하시면 뭐냐면, 좌뇌우뇌가 많이 안 사그라졌다, 그 말이에요. 많이 안 사그라지고 정신이 지금 말짱하다. 그리고 판단력이 있다. 그러니까 여기 앞에 전두엽, 제일 큰 골이 여기에 있는데 얘가, 잘한다. 지금 내 말식인 대로 잘하고 있다. 그걸 인지를 하는 거예요, 인지. 그런데 요걸 못 따라 하시면 요리 듣고 요리 말을 듣고 행동하는 문, 예? 생각하는 말이 들어가는 문이 베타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이 구멍을 막아가지고, 예, 들어오기는 들어와갖고 요까지 왔다가 여기 운동력이었다 여기 와가지고 뭐라 하는지 몰라. 그러면은 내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잘하면 지금 잘 소통이 잘 되고 말이 요 기억내로 잘 들어가고 있다 그 말이에요. 박수 한 번 시작! 봐, 이렇게 박수 한번 탁 때리잖아. 빨리 때리라! 이래갖고 여기서. 그러니까 쫙 때리잖아. 하나같이 쫙 맞잖아. 박수 두 번 시작! 하! 하! 그렇게 여러분 잘하시잖아요. 자, 그러면 나는 지금이 청춘이다. 지금이 제일 젊은 날. 늙은 날은 언제냐고.
없다.
없다. <laughs> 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 하나 둘 시작. 노세 노세.
땡, 수도. 아니, 수도. 근데 이걸 노래를 잘못 만들었대요. 젊은 사람이 만들어가지고 젊은 사람이 이걸 작사해가지고 노세 노세 젊어서 일해야지 언제 노노. 그래서 이걸 바꿔가지고 어느 75세 박사가 이걸 연구해보니까 노래 잘못 만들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냐. 노세 노세 늙어서 놀아. 늦어지면 못 놀죠. 아니, 100세 돼갖고 걷지도 못하는데 어째 노노. 그래서 환갑이 넘으면 죽을 똥 살 똥 놀으래 놀아. 그래서 나는 내 묘비에다가 아들 보고 이렇게 쓰라고 유서에다 써놨어요. 잘 놀다 간다 이렇게 써놨어. <laughs> 내 묘비를 쓸 때는 이렇게 쓰라 그랬어 내가. 그랬더니 아이고 아버지 그래도 어떻게 그래요. 몰라 내가 죽었는데 네가 그렇게 하는지 아는지 어찌 않아 내가 그랬는데. 자 그래서 자 합니다. 지금 내가 청춘이다. 잘 놀자. 잘 놀다. 갈 때는 웃으며 가자. 하 하하 하하하.
중년, 이 5가지 지키고 살면 나중에 진짜 잘 살게 됩니다. 하나, 주기적으로 하루 10분이라도 운동하세요. 운동으로 얻어진 열감은 갱년기로 인한 열감과는 다릅니다. 햇볕 쬐 때 나오는 힘 솟는 호르몬인 세로토닌, 옥시토신, 도파민들이 다량 분비되어 스트레스 호르몬을 잡아먹는 느낌으로 기분 좋게 하루를 열어주거든요. 둘, 집 정리와 청소는 미루지 말고 하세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가 사는 공간도 사랑하는 법입니다. 셋, 소식하세요. 단식만큼 우리의 몸을 쉬게 하는 것이 없어요. 넷, 행복해질 수 있다고 믿으세요. 기쁘게 일하고 해낸 일에 대해 자부심을 가지세요. 다섯, 타인에게 사랑을 기대하지 마세요. 무엇을 하든 혼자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야 다른 사람과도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응애. 억지로 손주 봐주지 마세요. 손주 봐준 공은 없다는 얘기가 있다고 합니다. 돈 자랑과 자식 자랑은 하지 마세요. 지금 돈이 많다고 평생 잘 산다는 보장 없고 지금 자식이 잘한다고 언제까지 잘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섣부른 자랑은 타인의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남편에게 잔소리하지 마세요. 너는 그냥 내 멋대로 살아라 하고 내버려 두세요. 자식들 다 커서 제 살길 찾아 떠나면 미워도 남편밖엔 없어요. 며느리에게 엄마처럼 생각하라고 하지 마세요. 내가 널 딸같이 대하겠다는 좋은 취지의 말이지만 나부터 며느리랑 내 자식을 대하는 태도가 같은지 생각해봐야 합니다. 남 흉보지 마세요. 소문은 귀도 크고 발도 빠르다고 합니다. 험담은 결국 내게로 돌아오기 마련입니다. 응예.
과학자들이 밝힌 바로는 우리의 뇌는 기본적으로 먼저 부정적으로 생각한다고 합니다. 맞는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동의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정적으로 먼저 말하곤 합니다. 여러분은 긍정의 습관을 가지고 계시나요? 아니면 부정의 습관을 가지고 계시나요? 성질내는 사람은 젊을 때나 늙어서나 성질내고 잔소리하는 사람은 평생 합니다. 성공도 건강도 행복도 모두 습관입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당연히 습관이란 게 잘 안 바뀝니다. 바꾸려고 해도 너무 어려워서 작심삼일로 끝나기 쉽습니다. 하지만 쉬운 일만 하다가는 인생을 제대로 살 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삶의 습관을 바꾸는 것을 수행이라고 합니다. 하루 아침에 고쳐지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응예. 이렇게 살면 속 편하게 살 수 있어요. 첫째, 상대에게 호구가 되는 것보다 욕먹고 사는 게 차라리 나아요. 나에게 못되게 구는 사람이 있다면 소리라도 한번 크게 질러주세요. 둘째, 화병이 나기 전에 소리 지르고 펑펑 울기도 하고 화도 내세요. 이게 정말 아니다 싶으면 누가 뭐라 하든 때려쳐도 좋습니다. 셋째, 너무 억울해도 상대를 미워하진 마세요. 남을 미워하는 생각을 하면 내 몸과 마음에 독을 들이키는 것과 같습니다. 상처를 준 사람은 언젠가 그 업을 반드시 받게 돼 있습니다. 최고의 복수는 단 하나뿐입니다. 바로 내가 행복하게 잘 사는 것입니다. 남의 못된 행동을 기억하고 복수의 마음을 지니고 살아가면 내 마음만 병듭니다. 넷째, 상대를 의식하면서 살지 마세요. 결국 내 마음의 병을 얻습니다. 인생 겁나 잘 사는 방법 세 가지, 마지막은 100% 공감하실 거예요. 첫째, 너무 억울해도 상대를 미워하지 말아요. 상처를 준 사람은 언젠가 그 업을 돌려받을 것입니다. 미운 사람 가슴에 품고 살면 나만 상처받아요. 둘째, 거절 못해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모든 걸 받아주면 후에는 거절도 못하는 사람이 됩니다. 시간 뺏기고 내 할 일도 못하고 결국 이것도 저것도 아니게 됩니다. 셋째, 최고의 복수는 내가 행복하게 잘 사는 것입니다. 남에게 맞추기 위해 밥을 사고 얼굴을 비추는데 시간 낭비하지 말아요. 결국 내 실력이 없으면 세상은 나를 찾아주지 않아요. 내 실력을 쌓고 남들이 나를 찾기 시작할 때 인생은 풀리게 됩니다.